오백십일 번 문제입니다. 다음과 전개식이 같은 것을 모두 고르는 문제인데요. A 마이너스 B, A, 아, A 플러스 B, A 마이너스 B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입니다. 기역을 보면 A 플러스 B 마이너스 A 플러스 B이고 이는 B 플러스 A, B 마이너스 A이므로 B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위와 전개식이 같지 않고요. 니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, A 마이너스 B는 이 식을 마이너스로 빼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되므로 이 또한 전개식이 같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. 디귿 마이너스 A 플러스 B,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므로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되어 전개식과 같음을 알 수 있고요. 리을 마이너스 A 플러스 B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이 마이너스를 이 안으로 집어넣으면 A 플러스 B, A 마이너스 B가 되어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므로 리을 또한 맞는 보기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오 번입니다.